정확하게 말하면 정권이와 나는 평생 할 싸움을 그때 다 했다. 정권이는 싸우는 걸 즐겼다. 1학군 일진이 되는 게 목표였다. 나는 싸우는 게 싫었는데 뭐 할 일도 없고 해서 같이 싸웠다. 친구니까. 아 맞다, 경로. 친구다. 경로는 어떻게 하다 친구 됐는지 잘 모르겠다. 애는 착하다.
어디로 도망가 이 씨발놈들아 이 개새끼들. 정권아! 정권아! 일어나 임마.
마침내 정권이는 학군을 통일했다. 뚝방파는 모르고 있다. 경로의 입은 뇌의 명령을 받지 않는다는 걸. 그날 강목이랑 헤딩한 다음 경로의 뇌는 있으나 마나다. 입이 뇌다. 나는 다리를 심하게 다쳐서 아직도 비만 오면 막 다리가 쑤신다. 정권이는 한 군데도 다친 데가 없었고 기어이 뚝방파마저 밀어버렸다.
너도 한번 머리 맞아봐. 머리 맞아봐.
진짜 가? 왜 가? 왜?
우리는 정권이를 떠나보냈고 시간이 흘렀다. 정권이가 떠난 뚝방은 뻔했다. 뚝방은 다시 뚝방파 손에 들어갔다. 우리는 가만히 있었다. 정권이. 전설 아닌 청춘이 어디 있겠는가. 사는 게 그렇다. 가끔 아주 말도 안 되는 일을, 결과가 뻔한 일을 해야 될 때가 있다. 지금이 그렇다. 우리는 아마 이길 수 없을 것이다. 그러나 피할 순 없다. 우리의 전설이 모두 사라지고 나면 우리는 추억 하나 없이 서른 언저리로 가야 하기 때문이다. 그럼 우린 너무 불쌍하다. 밀리면 끝장난다. 밀리면 다 사라진다. 우습겠지만 우리는 추억이 있는 사람이고 싶다. 이 뚝방과 뚝방 전설이, 등푸른 추억이.